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분재농장 손바닥 정원의 우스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석화의 나무 손짓기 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석화의 나무는 회나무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늘 1년 내내 푸르른 상록수가 되겠습니다. 또 하나 이 나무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성장이 굉장히 더디고 추위에도 강하고 또 특히 밑에 뿌리 부분이 상당히 잘 발달되어 있는 나무이기 때문에 키우는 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나무입니다. 이 나무를 손질하는 대략적인 방법은 보시다시피 어느 정도 오랫동안 군생활을 한 나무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마음속으로 그 외곽에 이런 선을 그려보고 그 선에서 툭툭 튀어나온 녀석들만 이렇게 잘라주면 되지 않을까 봐집니다. 툭툭 튀어나온 아이들을 잘라줘야 되는 이유는 이런 아이들은 그 자기 옆에 있는 가지들의 보다도 왕성하게 힘을 받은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을 그냥 놔두면은 옆에 아주 약한, 속에 아주 약한 아이들은 도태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되면 이 나무의 전체적인 수형이 흩어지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은 잘라서 전체적인 균형을 맞춰줘야 되지 않을까 봐집니다. 이 나무를 자를 때 조심해야 될 점들은 향나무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또 이렇게 가위로 다 잘라주면은 그 잘린 부분이 불긋불긋하게 해서 보기가 싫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은 피하고, 이렇게 튀어나온 아이들은 가지 끝부분 쪽을 이렇게 바짝 잘라주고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인 균형을 맞출 때는 손끝으로 이 줄기의 가지 끝에 부분, 튀어나온 부분, 이런 부분을 손끝으로 이렇게 비벼서 이렇게 전체적인 균형을 맞춰주는 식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작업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략적인 순정리가 되었습니다. 물론 완벽하게 된 것은 아니고 섬세한 부분은 좀 더 다듬어야 되리라 보고요. 두 번째 해야 할 일은 이 가지와 가지 사이에 또 이렇게 부저가 튀어나와서 있는데 속가지라고 얘기도 하고 겨드랑이 가지라고도 하고 그래요. 근데 그런 것들을 제거해 주지 않으면은 바람도 통하지 않고 햇빛도 또 가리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상당히 나무 성장하는 데 도움이 안 됩니다. 그런 겨드랑이 가지들을 제거해줘야 좋기 때문에 그러한 작업들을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석화의 나무 손질하는 거를 보여드렸습니다. 이제는 깨끗하게 화장까지 하고 난 다음 보니까 직관으로서 뿌리도 굉장히 팔방문으로 잘 발달되어 있고 줄기가 힘차게 우렁차게 뻗어 올라간 상태에서 전후 좌우의 가지가 배열이 상당히 잘 되어 있다는 걸 볼 수 있었을 겁니다. 이것이 바로 이렇게 정리를 해 주셔야 여러분들이 이 나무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석화의 손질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었는데, 특히 오늘은 석화의 나무의 순정리 하는 거, 그 다음에 속가지 솎아내기, 또 화장토를 입혀서 깔끔하게 정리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각종 나무의 손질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주 보여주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